경주에 임합니다. 서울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천 미터 경주입니다. 열한 마리의 말이 고른 출발 속에서 한가운데서 앞서 나오는 말 육 번 제이디 강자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팔 번 엑스칼리버, 한가운데서 사 번 팡팡대로가 바깥쪽에 있는 말들 두 마리와 거리차를 좁힌 채로 세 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. 이마신 뒤쪽에 있는 두 마리 십일 번 어디든지와 안쪽에서 이 번 검은숲 이렇게 두 마리까지 가세하면서 이렇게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그룹 다섯 마리로 추려졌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는 순간 안쪽에 있는 사 번 팡팡대로가 바깥쪽 육 번 제이디 강자를 넘어서면서 안쪽 종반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이번 경주 많은 관심을 받은 채로 사 번 팡팡대로, 그러나 바깥쪽에서 다시 선두를 점하기 시작하는 육 번 제이디 강자가 안쪽 사 번 팡팡대로를 뒤로 하면서 이마신차까지 앞서기 시작합니다. 남은 거리는 백오십 미터, 육 번 제이디 강자가 단독 선두 이어가는 가운데 안쪽 사 번 팡팡대로 그 뒤를 따르는 두 마리 이 번 검은숲과 십일 번 어디든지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제이디 강자 선두, 안쪽 사 번 팡팡대로, 그리고 마지막에 힘을 냈던 말이 십 번 동강의 스타였습니다.
경주리 구백 미터 토요 경마 제주의 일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에서 일 번 잘나가와 문현진 기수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삼 번 웅지바람과 박성관 기수, 외곽으로 팔 번 명품하늘, 안쪽에서 오 번 광명태왕이 근소하게 선입권에서 사 위권, 오 위권 안쪽 사 번 중문바람과 육 번 허브타임이 맞서 있고 하위권에 이 번, 구 번 두 마리가 찾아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 바깥쪽 삼 번 박성관 기수의 웅지바람이 반마신차 먼저 앞섭니다. 안쪽 일 번 잘나가 십사 주 만에 출전. 인코스에서 팔 번 명품하늘 계속해서 차분하게 삼 위권 유지하고 있고 사 위권과 삼 마신차 격차 벌어집니다. 선두 삼 번 웅지바람과 안쪽 일 번 잘나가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삼 번, 일 번, 팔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사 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안쪽 관심마인 삼 번 웅지바람과 박성관 기수, 바깥쪽 일 번 잘나가 맞선 가운데 삼 위권의 인코스 팔 번 명품하늘이 이마신차, 바깥쪽 외곽으로 사 번 중문바람과 강수환 기수, 안쪽 오 번 광명태왕과 사, 오 위권 다툼 펼칩니다. 선두 삼 번 웅지바람이 삼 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이 위권의 두 마리가 뭉칩니다. 안쪽 팔 번 명품하늘과 김준우 기수, 다시 한번 바깥쪽 일 번 잘나가가 근소하게 삼 위권 차집고 선두는 삼 번 웅지바람이 그대로 굳힙니다. 삼 번 웅지바람이 선두로 삼 번, 팔 번, 일 번, 삼 번, 팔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혼합 사 등급 루키들의 천 미터 경주 서울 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사이클론 윈이 출발이 크게 늦었습니다. 육 번 마이웨이 보스가 먼저 앞서 나왔습니다만 안쪽에 사 번 남산벨트와 오 번 기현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먼저 선행에 나섰습니다. 사 번 남산벨트와 오 번 기현 두 마리 앞서 있고 칠 번 케이엔 로즈와 육 번 마이웨이 보스 네 마리가 한데 뭉칩니다.
이마신 뒤에서 팔 번 왓소이다와 안쪽에 삼 번 캐롤챗, 안쪽 일 번 마이 엠파이어까지 세 마리가 중위권 형성해 있고 십 번 행운의 여신이 뒷선에서 하위 그룹 이끄는 가운데 이 번 마이모도 하위권 뒤처져 있습니다. 선두그룹 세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. 안쪽에 사 번 남산벨트와 한가운데 오 번 기현, 바깥쪽 칠 번 케이엔 로즈까지 세 마리가 여전히 앞섭니다. 안쪽 사 번 남산벨트가 근소하게 격차를 벌려내면서 선두 굳히게 나섭니다만 바깥쪽 만만치 않은 두 마리가 추격을 포기하지 않습니다. 사 번 남산벨트를 추격하는 오 번 기현과 칠 번 케이엔 로즈 두 마리가 뒤쪽 외곽에서는 삼 번 캐롤챗의 뒷심도 돋보입니다. 사 번 남산벨트 그러나 안쪽에서 근소한 선두 지켜냅니다. 사 번, 오 번, 칠 번.
경주거리 천 미터 토요 제주경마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육 번 태극성, 오 번 백용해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색달최고, 이 번 무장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번 무장구와 일 번 색달최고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육 번 태극성이 삼 위까지 그 뒤쪽 안쪽 오 번 백용해 그리고 칠 번 우승기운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과 이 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일 번 색달최고, 이 번 무장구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오 번 백용해, 육 번 태극성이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고 안쪽 칠 번 우승기운이 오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과 이 번의 선두 싸움이 중반 이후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번 무장구가 조금 앞서고 있고 안쪽 일 번 색달 최고, 바깥쪽에 있는 이 번과 근소한 목차, 머리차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오 번 백용해와 육 번 태극성은 일 마시 반 정도 뒤쪽에서 삼, 사, 이, 삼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색달최고, 이 번 무장구 두 마리 선두 접전, 오 번 백용해, 육 번 태극성까지 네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빠르게 구 번 명가장사가 안쪽을 파고들기 시작합니다. 구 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일 번 색달최고, 이 번 무장구, 바깥쪽에는 육 번 태극성, 그리고 오 번이 다시 따라붙고 있고 안쪽 치고는 구 번 명가장사도 선두군에 합세하면서 다섯 마리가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육 번 조금 앞서고 안쪽으로 구 번 명가장사 따라붙으면서 구 번 명가장사 역주가 돋보입니다. 바깥쪽으로 빠르게 육 번 태극성 치고 나오고 안쪽 구 번 명가장사 따라붙으면서 육 번, 구 번, 육 번, 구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삼 경주. 칠 번 누리으뜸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글로벌 드림즈가 빠른 출발 선행을 노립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컴플리트 브로가 치고 나옵니다. 뒤늦게 데뷔한 사세마 삼 번 컴플리트 브로가 안쪽에서 앞서 있고 일 번 파워풀 파트너와 바깥쪽으로 육 번 글로벌 드림즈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그 뒤쪽으로 구 번 황금 마스크가 사 위입니다. 오 위권에 이 번 청룡 기운과 사 번 비바참, 외곽으로 십 번 문학댄스가 칠 위권 모습 보이면서 삼 코너를 돌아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컴플리트 브로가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글로벌 드림즈가 이 위, 안쪽으로는 일 번 파워풀 파트너 삼 위로 밀려나 있고 외곽에 구 번 황금 마스크가 속도를 높여 나오면서 바깥쪽 삼 위권 도전하면서 사 코너를 돌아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컴플리트 브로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선두를 노리는 육 번 글로벌 드림즈가 바깥쪽 역전에 성공할 듯 바깥쪽 글로벌 드림즈, 안쪽에 삼 번 컴플리트 브로 두 마리 싸움 계속됩니다. 여기에 단독 삼 위로 달리는 외곽의 일 번 파워풀 파트너입니다. 종반까지 선두 싸움 안쪽 컴플리트 브로와 바깥쪽 육 번 글로벌 드림즈의 싸움에서는 다시 컴플리트 브로가 안쪽에서 앞섭니다. 일 마신 앞서 있는 삼 번 컴플리트 브로, 바깥쪽 육 번 글로벌 드림즈, 일 번 파워풀 파트너 세 마리 앞섰습니다.
경주리 천 미터 토요 제주경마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오라정월, 바깥쪽에 오 번 하늘천, 그리고 육 번 지구, 칠 번 청룡에이스, 팔 번 대박기용, 구 번 대지열차까지 앞섰습니다만 안쪽으로 빠르게 일 번 번개제왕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고 바깥쪽으로 오 번 하늘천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구 번 대지열차가 가세합니다. 구 번 대지열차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일 번 번개제왕과 구 번 대지열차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오 번 하늘천이 삼 위까지, 그 뒤쪽 육 번 지구와 칠 번 청룡에이스는 사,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번개제왕이 잡고 있습니다. 이 마시 삼 마시 정도 앞서면서 비교적 여유있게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에 구 번 대지열차와 안쪽 치고는 오 번 하늘천, 뒤에 있는 육 번 지구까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고 팔 번, 칠 번, 사 번이 중요로 후미 쪽에서는 이 번, 삼 번 따라붙습니다. 결승은 하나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 번개제왕은 여전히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선두 후매거리 조금 벌어져 있고 그 뒤쪽 구 번 대박, 팔 번 대박 기운이 안쪽을 파고들면서 구 번 대지열차와 이 위 싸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팔 번 대박 기운입니다. 선두는 일 번 번개제왕 여유있게 앞서고 있고 팔 번 대박 기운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오 번 하늘천과 구 번 대지열차는 삼, 사, 이, 삼, 오 번 하늘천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안쪽 치고 나는 팔 번 대박 기운의 막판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일 번과 팔 번 두 마리 접전, 일 번, 팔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사경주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 질주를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브리도 킹스타와 팔 번 라온스필레타, 한가운데서 오 번 실크스펙터 등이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중 앞서 나오는 말은 팔 번 게이트 라온스필레타입니다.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라온스필레타가 가장 앞서 있고 최외곽에서 십일 번 엑설런트 한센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팔 번 라온스필레타, 십일 번 엑설런트 한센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오 번 실크스펙터, 구 번 브리도 킹스타, 십 번 피엔에스오가 선입권을 형성해 있고 그 뒤를 칠 번 두레이쇼와 관심 모으는 삼 번 여왕삭스가 중위권의 자리에 있고 일 번 썸싱다크와 육 번 파워밴드, 이 번 플라잉 라이언 그 뒤를 추격합니다. 사 코너선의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라온스필레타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앞서 있는 팔 번 라온스필레타, 바깥쪽에서 십일 번 엑설런트 한센과 십 번 피엔에스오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최외곽에서는 육 번 파워밴드의 탄력도 살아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팔 번 라온스필레타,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십 번 피엔에스오와 육 번 파워밴드, 십일 번 엑설런트 한센입니다. 아직까지 앞서 있는 안쪽에 팔 번 라온스필레타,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라온스필레타, 바깥쪽에서 탄력 살리는 육 번입니다. 육 번 파워밴드와 팔 번 라온스필레타.
경주리 천 미터 토요 경마 제주의 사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반 선두 안쪽 삼 번 황해바람, 김주로 기수의 삼 번 황해바람이 선두, 바깥쪽 팔 번 금촌제일과 함께 삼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인코스 삼 위권의 사 번 비례천마, 바깥쪽 오 번 광해군, 외곽으로 칠 번 무장명장과 구 번 한라재패 등이 올라서면서 삼 번, 팔 번, 오 번, 구 번 그들을 칠 번, 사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선두 삼 번 황해바람, 유일한 이세 거세마필, 김주로 기수의 삼 번 황해바람 이번 경주 삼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. 바깥쪽 팔 번 금촌제일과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외곽으로 구 번 한라재패가 일마신차조에서 삼 위권 유지하고 있고 안쪽 칠 번 무정명장과 박성관 기수, 사 위권과는 이마신차 벌어진 채 안쪽 오 위에는 사 번 비례천마와 이동준 기수, 바깥쪽 오 번 광해군이 중하위권 쳐져 있습니다. 삼 번, 팔 번, 칠 번, 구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바깥쪽 팔 번 금촌제일과 문현진 기수, 안쪽 삼 번 황해바람과 맞선 가운데 인코스 삼 위권에 칠 번 무정명장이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황해바람이 이마신차 먼저 여유가 있고 바깥쪽 팔 번 금촌제일과 문현진 기수가 단독 이 위권, 삼 위는 칠 번 무정명장과 박성관 기수, 선두는 다시 한번 삼 번 황해바람 역경주 삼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. 삼 번 황해바람이 삼 마신차 앞선 건데 바깥쪽 팔 번 금촌제일 단독 이 위, 삼 번, 팔 번, 칠 번. 삼 번, 팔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광복 팔십 주년 기념경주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승부 육 번 관악산 조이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그 사이에 안쪽에서 이 번 이클립스 더 퀸, 바깥쪽에서 구 번 남산미남 두 마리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두 마리가 선두권 나섭니다. 이, 삼 마신 뒤에서 삼 번 주마포스와 일 번 원평강자, 바깥쪽으로 칠 번 겨울장미가 삼, 사, 오 위권 바짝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구 번 남산미남입니다. 바깥쪽에서 선두 자리 차지하면서 안쪽에 이 번 이클립스 더 퀸은 이 위로 밀렸고 이제 삼 번 주마포스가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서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구 번 남산 미남과 삼 번 주마포스, 바깥쪽 칠 번 겨울장미가 삼 위, 안쪽으로 이 번 이클립스 더 퀸이 근소하게 사 위, 오 위는 팔 번 올루트, 육 위는 안쪽 일 번 원평강자, 칠 위는 오 번 포에팅두비가 따라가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여전히 앞서 있는 남산 미남입니다. 김태훈 기수와 함께 이마신 앞서면서 먼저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이 위는 삼 번 주마포스, 바깥쪽을 도는 칠 번 겨울장미가 삼 위, 안쪽에 이 번 이클립스 더 퀸은 걸음이 무거워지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구 번 남산미남이 단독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삼, 사마신 앞서 있는 구 번 남산미남과 이 위로 올라서 있는 칠 번 겨울장미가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일 번 원평강자가 바깥쪽에서 넓은 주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삼 위 선두 구 번 남산미남입니다. 구 번 남산미남 천사백 미터 첫 도전 우승으로 기록합니다. 이 위 싸움에서 바깥쪽 일 번 원평강자가 앞서면서 안쪽 칠 번 겨울장미가 삼 위로 밀려납니다.
출발선 정렬됐습니다.
경주의 천 미터 토요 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말 선두 칠 번 웅진영웅 문현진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안쪽 이 번 독차지와 강수환 기수, 바깥쪽 구 번 캡틴 공주 근소하게 선입권에서 칠 번, 구 번, 이 번, 팔 번, 오 번, 삼 번, 그들을 일 번, 사 번, 육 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칠 번 웅진영웅이 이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이 위권 구 번 캡틴 공주, 대각선 안쪽에서는 이 번 독차지가 근소하게 삼 위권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외곽으로는 오 번 차차웅과 그 안쪽 팔 번 비궁이 맞선 가운데 그 뒤편 삼 번 광해전사 일마신차 벌어집니다. 선두 계속된 선두 칠 번 웅진영웅이 잡고 있습니다. 반마신차 격차 좁혀는 바깥쪽 두 마리 말 팔 번 비궁과 안쪽 구 번 캡틴 공주 근소하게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칠 번, 팔 번, 구 번 그들을 오 번 차차웅이 가장 외곽으로 칠 번, 구 번, 팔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안쪽 칠 번 웅진영웅과 바깥쪽 이 위권 구 번 캡틴 공주, 안쪽에서는 이 번 독차지와 맞서 있고 사, 오 위권의 외곽으로 팔 번 비궁과 장우성 기수, 다시 한번 안쪽 전현중세 삼 번 광해전사까지 팽팽합니다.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이 번 독차지와 강수환 기수, 삼 세 한 마리는 이 번 독차지, 안쪽 칠 번 웅진영웅과 맞서 있습니다. 이 번, 칠 번 두 마리의 격돌 격차 크게 벌어지면서 선두 안쪽 칠 번 웅진영웅이 다시 한번 이마신차 칠 번 웅진영웅이 선두로 이 번 독차지 칠 번, 이 번, 십 번, 삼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서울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칠백 미터 승부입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한가운데서 오 번 엘도라도 흥부, 바깥쪽에서 십 번 천궁스톰과 십일 번 바주카보이입니다. 십 번 천궁스톰과 십일 번 바주카보이가 안쪽 말들을 넘어선 채로 일 코너 먼저 돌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십 번 천궁스톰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고 일 마신 이내의 거리차로 바깥쪽 십일 번 바주카보이가 이 위로 따르고 있고 오 마신 이상 크게 거리가 벌어진 채로 이 번 세네칸과 오 번 엘도라도 흥부가 삼, 사 위권, 그 뒤를 일 번 런던 빅토리와 칠 번 그레이스루트, 구 번 서울 최강자가 따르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중반부 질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 있는 십 번 천궁스톰이 여전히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 십일 번 바주카보이도 순위 변동 없습니다. 중위권 말들이 선두권 말들과의 거리차를 바짝 좁혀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서울 최강자와 칠 번 그레이스루트가 선두권과의 거리차 바짝 좁혔고 그 뒤를 이 번 세네칸, 오 번 엘도라도 흥부가 따르면서 뒷직선주로에서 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아직까지 안쪽에 있는 십 번 천궁스톰이 유지하는 가운데 어깨 나란히 하는 십일 번 바주카보이 두 마리의 순위 변동 없이 여전히 십 번, 십일 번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고 있고 칠 번 그레이스루트와 구 번 서울 최강자가 삼, 사 위로 따르는 가운데 오 번 엘도라도 흥부, 일 번 런던 빅토리, 이 번 세네칸, 육 번 챌린지 삭스 등이 그 뒤를 따르면서 사 코너를 선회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천궁스톰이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진로를 바꾸는 십일 번 바주카보이 그리고 오 번 엘도라도 흥부가 거리차를 좁혀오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서울 최강자도 십 번 천궁스톰과의 거리차 바짝 좁히고 있습니다. 이때 외곽에서는 팔 번 인피니트 아너의 탄력도 살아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오 번 엘도라도 흥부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조인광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엘도라도 흥부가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 팔 번 인피니트 아너입니다. 팔 번 오 번 두 마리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십 번 천궁스톰이 삼 위로.
경주는 삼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에서 삼 번 노건제일과 이 번 명성제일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천지왕, 구 번 천하독존까지 외곽으로 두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. 박성관 기사 호흡을 맞추는 구 번 천하독존이 선두에 나서면서 십 번 양대전설과 그 안쪽 팔 번 천지왕이 자리했고 인코스 이 번 명성제일과 곽석 기수가 역시 선입권에 자리한 채 오 위권에 인코스 일 번 천마용사, 하위권에 육 번, 칠 번, 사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천하독존 오 세 거세마, 박성관 기세 구 번 천하독존이 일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이 위권 바깥쪽 타조 이성민 기세 십 번 양대전설, 바로 뒤편에서 움직이는 이 번 명성제일 사 세 암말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천지영을 견제하고 있고 오 번 색달미소가 오 위권 외곽으로 달립니다. 삼 구로 곡선 안쪽 구 번 천하독존 반마신차 십 번 양대전설과 맞서고 있고 안쪽에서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이십구 주 만에 출전인 이 번 명성제일과 곽석기수, 바깥쪽 팔 번 천지왕 외곽으로 오 번 색달미소 뒤편 칠 번 백호역을 움직이면서 구 번, 십 번, 이 번, 일 번, 팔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 구 번 천하독존과 이 위권엔 다섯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인코스 일 번 천마용사, 다시 한번 이 번 명성제일과 외곽으로 오 번 색달미소 한영민 기수, 안쪽 팔 번 천지왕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십 번 양대전설까지 팽팽합니다. 네 마리 사 파전 바깥쪽 십 번 양대전설, 그러나 안쪽에서는 일 번 천마용사 김준호 기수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천마용사가 이마신차, 안쪽에서는 구 번 천하독존과 육 번 선덕공주, 일 번, 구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출발합니다. 이 등급 이천 미터 승부 칠 경주입니다. 바깥쪽에서 신의 이름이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뉴돌콩과 브라운 골드가 이, 삼 위 자리를 노리고 있고 외곽에서는 지모션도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이 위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신의 이름, 바깥쪽 팔 번 지모션 두 마리, 그 한가운데 같은 마주의 말 삼 번 브라운 골드가 이 위 자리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신의 이름이 계속해서 일마신 앞서면서 먼저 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세 마리가 격차를 좁힙니다. 삼 번 브라운 골드와 칠 번 발베니, 그리고 외곽으로 팔 번 지모션은 사, 오 위권으로 밀려납니다. 안쪽에는 기대를 모으는 이 번 뉴돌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여전히 경주 이끄는 신의 이름 이용호 기수와 함께 일마신 앞서면서 뒷직선 주로에 먼저 접어들고 있습니다. 이 위는 김태훈 기수 한장의 브라운 골드입니다. 삼 위는 바깥쪽 달리는 발베니, 일 등급에서 강등된 말입니다. 안쪽에는 이 번 뉴돌콩이 계속해서 마이아 기수와 함께 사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사 번 에이스군주가 오 위, 그리고 오 번 허쉬대보가 육 위입니다.
계속된 선두 육 번 신의 이름 이제 삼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브라운 골드 두 마리 격차는 일 마신차 유지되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 뉴돌콩은 계속해서 삼 위, 바깥쪽으로 발베니가 사 위입니다. 이제 지모션이 오 위까지 올라와 있고 그 안쪽으로 에이스 군주가 오, 오, 육 위권 선두 다, 육 위권에서 다툼을 벌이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신의 이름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삼 번 브라운 골드, 여기에 이 번 뉴돌콩이 이제 바깥쪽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육 번 신의 이름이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바깥쪽 브라운 골드와 뉴돌콩 이제 두 마리가 걸음을 내면서 안쪽에 신의 이름과 함께 세 마리가 어깨 싸움을 벌입니다. 남은 거리도 이백팔십 미터, 외곽에서는 에이스 군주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사 위권입니다. 선두 싸움 안쪽에 버티는 브라운 골드, 바깥쪽 뉴돌콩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. 안쪽에 브라운 골드냐 바깥쪽에 뉴돌콩이냐 두 마리 싸움에서 안쪽 버텨내고 있는 브라운 골드입니다. 삼 번 브라운 골드와 바깥쪽 이 번 뉴돌콩의 접전으로 브라운 골드가 앞섰습니다. 브라운 골드와 뉴돌콩, 사 번 에이스 군주 세 마리가 앞섰던 이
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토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미래왕, 바깥쪽으로는 오 번 멋지다, 그리고 팔 번 동백 여신과 구 번 일사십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번 미래왕, 바깥쪽에 있는 사 번 태산수, 오 번 멋지다, 외곽 쪽 구 번 백록정원, 그리고 안쪽에서는 일 번 대성대왕까지 따라붙으면서 선두싸움이 치열합니다. 일 번, 이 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 사 번 태산수, 오 번 멋지다, 구 번 일사십리 따라붙으면서 계속해서 네 마리, 다섯 마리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칠 번 명성스토리와 삼 번 전설파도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대성대왕, 이 번 미래왕, 바깥쪽에 있는 사 번 태산수, 구 번 일사십리, 이제 네 마리가 선두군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삼 번 전설파도와 칠 번 명성스토리, 오 번 멋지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대성대왕, 이 번 미래왕이 앞섭니다. 구 번이 조금 밀리면서 사 번 태산수까지 세 마리가 선두군 이끌면서 삼 코너 들어섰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삼 번 전설파도, 그리고 칠 번 명성스토리, 오 번 멋지다까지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계속해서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마필들 일 번 대성대왕, 이 번 미래왕, 바깥쪽에 있는 사 번 태산수까지 여전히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삼 번 전설파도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 동백여신과 오 번 멋지다 따라붙고 있고 육 번 일단고도 거리를 좁힙니다. 일 번 대성대왕, 이 번 미래왕, 그리고 바깥쪽에는 사 번 태산수, 사 번 태산수와 안쪽에는 일 번 대성대왕 두 마리 싸움으로 이어지고 이 번 미래왕이 삼 위로 밀리고 뒤쪽에서는 팔 번 동백여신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대성대왕, 그리고 바깥쪽 사 번 태산수, 팔 번 동백여신까지 세 마리 싸움입니다. 바깥쪽 팔 번의 역주가 뜹니다. 팔 번, 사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혼합 사 등급 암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십 번 서부 챔프가 출발이 조금 늦었고 삼 번 블레이밍 워도 뒤처집니다. 이 번 플라잉데이와 팔 번 스마트 테이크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안쪽 이 번 플라잉데이와 바깥쪽 팔 번 스마트 테이크 두 마리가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고 오 번 세명 레이디가 단독 삼 위로, 안쪽 일 번 카일리가 단독 사 위로 따라갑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브라이트 카이가 오 위에서 사 위까지 노려나오고 칠 번 찬란한 불꽃이 육 위로, 사 번 벌교라바와 구 번 명진불패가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. 최하위 그룹에는 삼 번 블레이밍 워와 십 번 서부챔프, 선두는 이 번 플라잉데이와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. 일마신차 앞서 있고 팔 번 스마트 테이크와 바깥쪽에서는 오 번 세명 레이디, 외곽에서 육 번 브라이트 카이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바깥쪽 순식간에 이 위까지 등극합니다. 안쪽 이 번 플라잉데이를 위협하는 육 번 브라이트 카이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하고 팔 번 스마트 테이크가 삼 위로, 안쪽에 일 번 카일리와 바깥쪽 오 번 세명 레이디, 뒷선에는 칠 번 찬란한 불꽃과 구 번 명진불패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플라잉데이가 여전히 지키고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브라이트카이, 팔 번 스마트 테이크까지 세 마리가 여전히 앞선 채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. 이 번 플라잉데이가 장추열 기수와 함께 아직까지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. 안쪽에서 여유있게 격차 벌려내고 있는 이 번 플라잉데이와 이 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종반 뒷심을 발휘하는 칠 번 찬란한 불꽃이 바깥쪽에서 등장하고 팔 번 스마트 테이크가 이 위까지, 그러나 일 번 카일리도 만만치 않고 외곽에서는 십 번 서부 챔프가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카일리와 바깥쪽 팔 번 스마트 테이크, 십 번 서부 챔프까지 세 마리의 이 위권 접전 속에 이 번 플라잉데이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입니다. 이 번 플라잉데이, 그 뒤 십 번 일 번. 천육백 미터 국산 삼 등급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이 움직임이 좋습니다. 삼 번 세인트 루카가 먼저 치고 나오고 바깥쪽에 오 번 케이엔 골든킹, 안쪽에는 일 번 라운더맨까지 세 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했습니다. 칠 번 스마트별과 안쪽에 이 번 리버 태양이 사, 오 위로, 팔 번 강나루와 구 번 찬페이머스는 하위권입니다. 최하위로는 사 번 카우보이 탱고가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신영철 기수와 일 번 라운더맨입니다. 십일 개월 만에 경주로로 돌아와 있는 신영철 기수, 일 번 라운더맨과 함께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삼 번 세인트 루카가 바깥쪽 이 위로, 오 번 케이엔 골든킹이 삼 위로, 안쪽에 이 번 리버 태양과 바깥쪽에 구 번 찬 페이머스가 오 위권까지 등장해 있고 한가운데 칠 번 스마트별, 안쪽에서 팔 번 강나루는 사 번 카우보이 탱고와 함께 최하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 진입합니다. 일 번 라운더맨 단독 선두 사분의 삼 마신차 앞서 있고 삼 번 세인트 루카가 이 위권 좁혀나옵니다. 격차 좁혀내는 두 마리 오 번 케이엔 골든킹과 이 번 리버 태양까지 삼, 사 위권 자리를 잡고 구 번 찬 페이머스도 오 위권 등장해 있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일 번 라운더맨과 삼 번 세인트 루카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이 번 리버 태양과 오 번 케이엔 골든킹, 뒷선에 구 번 찬 페이머스와 팔 번 강나루가 이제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삼 번 세인트 루카가 안쪽 일 번 라운더맨을 위협하고 바깥쪽에는 이 번 리버 태양과 빅토르 기수가 삼 번 세인트 루카와 함께 치고 나옵니다. 이때 바깥쪽에는 두 마리 팔 번 강나루와 구 번 찬 페이머스가 나란히 바깥쪽 추입을 시도하면서 바깥쪽에서 서서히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리버 태양을 시원하게 바깥쪽 두 마리가 넘어섭니다. 팔 번 강나루와 구 번 찬 페이머스 두 마리 팽팽한 선두 접전 속에 바깥쪽 구 번 찬 페이머스가 근소하게 빨랐습니다. 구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오 번 케이엔 골든킹이 종반 삼 위까지.